십 년 넘게 진행된 원주교도소 이전 사업이 이르면 상반기에 본격적으로 착공될 전망입니다. 그런데 이전 예정지 주민들이 마을 지원 사업을 두고 반발하면서 사업의 변수로 작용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권기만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공공타운을 원안대로 추진해라!
원주 교도소가 이전할 원주시 봉산동 번제마을 주민들이 원주시정을 규탄하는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원주시가 교도소 이전 조건으로 진행되는 마을 지원 사업을 제멋대로 추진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주민들은 교도소 이전과 함께 추진된 공공타운의 조성 계획을 원주시가 임의대로 변경했다며 반발하고 있습니다. 원래 공공타운에 들어서도록 돼 있는 복지시설은 단계동으로, 문화시설은 무실동, 도서관은 혁신도시로 건립 계획을 변경했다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주민협의는 없었다고 주장합니다. 원주시가 원래 계획을 변경해 공공타운을 체육시설로만 활용하면 지역에 미치는 경제 효과가 현격하게 축소될 수밖에 없다는 게 주민들 입장입니다.
동네 마을을 발전을 시켜주겠다고 청사진을 주민한테 제시한 겁니다. 우리 주민이 제시한 거 아닙니다. 시장님 생각에 단독 생각으로다가 이렇게 저기 주민의 약속을 어긴다면 이건 시장님이 시장 자격이 없죠.
이에 대해 원주시는 해당 시설의 접근성이 떨어져 계획이 변경됐고 해당 부지를 체육시설로 활용하는 방안을 주민들과 협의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주민들은 원주시의 독단적인 결정이었다며 원안대로 추진하지 않으면 교도소 이전 반대 운동까지 벌이겠다며 강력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MBC NEWS 권기만입니다.